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강동구 암사동 프라이어 팰리스 아파트 43평형 경매 물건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 사건번호 2023 타경 52748번입니다. 감정가는 14억 2천만 원이며 KB부동산 평가는 13억 6천만 원, 대지권 16평형에 전용면적 35평형, 분양면적은 43평형 아파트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11억 3,600만 원이며 입찰보증금은 1억 1,360만 원에 2차 입찰은 2024년 8월 5일에 진행이 되니 투자에 참고하시 바랍니다. 서울 강동구 암사동 프라이어 팰리스 아파트 경매물건은 8호선 암사 역사공원역 430m 역세권으로 명일초등학교 연접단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강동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강동구 암사동 프라이어 팰리스 매물은 109동 19층으로 대지권 16평형에 전용면적 35평형, 분양면적은 43평형 아파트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3년 4월 기준으로 14억 2천만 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80% 가격인 11억 3,600만 원 최저가로 오늘 2024년 8월 5일에 2차 입찰이 진행이 됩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10%인 1억 1,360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암사동 프라이어 팰리스 아파트 43평형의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가는 13억 6천만 원, 하위평가는 13억 2천만 원, 상위평가는 14억 원입니다. 전세가는 7억 원에서 7억 9천만 원으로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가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현대건설과 대림산업이 공동 시공하여 2007년 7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22개 동에 1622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1.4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30층 중 19층 43평형으로 방 4개, 욕실 2개, 계단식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4년 12월 2일에 설정된 SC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5억 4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18억 5,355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상 조사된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됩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강동구 아파트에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강동구 암사동 프라이어 팰리스 아파트 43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2024년 6월에 15층이 14억 9,700만 원까지 매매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암사동 프라이어 팰리스 아파트 43평형 매물호가는 116동 남서향 고층이 16억 5천만 원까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강동구 아파트 시장 분위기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강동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는 82%, 매각률 35%에 경쟁률은 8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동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입찰 타이밍과 합리적인 입찰 가격대를 추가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 바랍니다. 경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동구 암사동 프라이어 팰리스 아파트 43평형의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